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그 소음순 수술 후 어, 패드를 해야 되나요? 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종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소음순 수술 이후에 어, 패드를 해야 되나요? 패드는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어, 이러한 질문이 있는데요. 어, 실제로 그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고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어, 실제로 답은 간단합니다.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그 패드 착용은 어, 그 아무런 경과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어, 실제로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소음순 비대가 어, 많이 심하셨던 분은 아무런 과정에 어, 수술 부위의 정상적인 삼출물에 의해서 분비물이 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분비물이 많이 나와서 불편하신 경우에는 패드를 착용하셔도 되고요. 어, 그 분비물의 정도가 별로 많이 나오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아서 어, 그다지 뭐 이제 불편한 점이 없다 하시는 분은 패드를 착용 안 하셔도 되십니다. 그래서 그 패드를 착용한다고 해서 뭐 통풍이 잘 안 된다든지 뭐 그러한 점들을 걱정하시는 것, 경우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통풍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자주 건조를 시켜 주어야 되나요? 그러한 질문 많이 받는데요. 건조도 실제로 특별히 그렇게 많이 상관이 없습니다. 어, 소음순은 점막 부위의 수술이기 때문에 항상 분비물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 분비물이 어, 정상적인 삼출물에 의한 분비물인데요. 그 분비물에는 어, 재생인자나 또는 어, 재생을 도와주는 다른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비물을 완전히 닦아내거나 없앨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건조를 시켜줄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단지 그 분비물이 많이 너무 많이 나와서 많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어, 약간 그 가벼운 물세척을 하셔서 어, 그냥 씻어낸다든지 그냥 어, 그런, 그런 정도로만 하시면 되는데요. 완전히 씻어낼 필요도 없고 완전히 건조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패드를 착용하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본인이 불편하신 경우에 패드를 착용하시면 되고요. 어, 패드는 하시든 안 하시든 그것은 본인이 결정하실 문제이고 꼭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그런 문제는 아니라는 점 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